저희 드디어 사무엘 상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사무엘상을 나가기 전에 그러니까 역사서를 저희가 지금 그 여호수아 때부터 쭉 보고 있는데 역사서와 역사, 그 일반 역사와 역사서의 내용 어떻게 다른가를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이렇습니다. 역사라는 얘기를 할 때는 개념이 역사를 얘기하는 시간, 공간, 역사적 주체에 대해서 얘기할 때 예를 들어 시간은 지금 성경에 쓰여진 고대의 공간 어디예요? 근동 지역이라는 지금 이스라엘 땅의 그 가나안 땅이라는 그 근동 지역의 역사 주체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담은 것이 역사라면, 그럼 역사서는 어떤 게 좀 다른가 봤더니 똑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 모든 시간과 공간과 그 역사를 갖다가 저희 써나가는 그 사건의 당사자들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역사는 무엇인가? 하나님의 섭리를 찾는 일들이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게 뭐가 중요하고 뭐가 다르냐라고 물어보실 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룻기를 통해서 본 게 개인의 한 사람의 역사가 어떻게 이스라엘 전체의 역사를 표현하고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고요. 또 만약에 이걸 이제 잘 이해를 못하면 모든 장면들이 다 그러니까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한 행동들을, 하나님의 사람들이 했던 모든 일들이 마치 다 무슨 역사에 영향을 끼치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건 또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때는 이 사람들이 부지중에 행한 일들이 그 사람 인생과 전체 역사의 어떤 엄청난 일들을 만들 때가 있고, 또 이 사람이 의도적으로 행했지만 그것을 실패함을 통해서 또 역사를 통해서 역사 가운데서 들어가는 일이 있죠. 이 얘기는 어떤 말이냐면 어떤 사람의 의도나 계획이 역사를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섭리가 그 사람이 어떠하든지 간에 흘러가고 있다는 거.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하고 어떻게 하면 자기의 역사나 또 전체 민족의 역사 또 역사의 수레바퀴를 좀 어떻게 바꿔볼까 노력해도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끌려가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게, 생각해보는 게 일반 역사와 성경 역사의 차이점이라는 거예요. 개인의, 저희는 그러면은 개인, 그 일반 역사는 어떤 걸 주목하는 거예요? 어떤 개인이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떤 행동을 했을까에 대해서 쳐다보는 거면, 저희는 어떻습니까? 전체 인물의 중심, 인물을 갖다 바라보되 그 인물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역사서 읽으실 때 주인공이, 만약에 사무엘상이란, 지금 우리가 읽어볼 건데, 사무엘상이라는 얘기를 할 때 사무엘이 어떻게 행동했고 사무엘은 어떤 느낌을 가졌고가 중요하잖아요.
그게 중심 포커스는 아니에요. 뭐가 중요한 거예요? 사무엘의 삶을 통해서 일하신 하나님은 누구신가? 사무엘 상에서 나타난 사무엘이라는 인물, 또 사울이라는 인물, 다윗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의도는 무엇인가를 발견하는 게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거라고요. 이게 일반 역사와 이제 하나님의 역사를 구분해내는 방법이다. 사람에게 집중할 것인가, 하나님께 집중할 것인가. 그래서 똑같은 성경을 읽는데 어떤 사람은 사람에게 집중해서 이 사람 뭐 사무엘은 이런 사람이고 뭐 다윗은 이런 사람이고 사울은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참 재밌었다고 읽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이 사람들의 그 삶과 어떤 행동과 이 양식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전혀 다른 차원의 읽기가 된다는 걸 좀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제 앞으로 저희랑 같이 읽는 그 사무엘상은 그런 생각을 갖고 같이 가보시는 거예요. 제가 참. 자, 사무엘상에는 세 가지 중요한 인물들이 나오는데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과 초대 왕이었던 사울 그리고 다윗 왕이 나옵니다. 사무엘상의 그 중요한 점은 사무엘 상하가 한 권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장부터 12장까지를 우리 사무엘의 시대라고 나눌 수 있다면 사무엘상 13절부터 31절까지 마지막 절까지를 사울의 시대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울의 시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준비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되면서 사무엘 하에서 전체적으로 다윗의 통치와 다스림을 갖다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사무엘 상하는 한 권이고 그 가운데서 인물들의 이야기가 주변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인물을 통해서 일하시고 그 인물을 통해서 보여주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를 발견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집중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제 사무엘 상의 관통어를 한번 살펴보면서 저희가 좀 나아갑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이게 관통어가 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먹고 어떤 의도를 가지고 행동을 하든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게 하나님의 의도에 맞게 모든 역사를 친히 주관하신다는 것을 사무엘 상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데 첫 번째 사건이 이렇습니다. 다윗에게 기름 붓는 사건이 있어요. 사람들이 원하는 역사, 사람들이 원하는 왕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다윗의 첫 번째 형 아니면 또 두 번째 형의 모습이 사람들이 원하는 왕의 모습이에요. 아, 그래. 저 정도면 이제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도 무슨 생각합니까? 아, 첫 번째 자 보면서 그래, 이 정도면 왕이 될 만하구나. 둘째까지도 아, 저 정도면 왕이 될 만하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기름을 부으려고 해요.
근데 하나님은 사람의 의도나 사람의 생각에 좌지우지 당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의도대로 이 역사를 주관하신다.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신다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는데, 모든 다윗의 형들을 다 물리치시고 누구를 선택해요? 예. 근데 다윗이 어떤 존재였는지는 그의 아버지의 답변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들들이 이게 다냐라고 얘기할 때, 자, 적어도 이새의 머릿속에는 어떤 평가가 있는 거예요? 다윗은 왕제가 아니라는 평가예요. 저 아이는 저 아이가 왕이 되지 않겠지. 저 아이는 왕으로서의 어떤 자질이 없는 것 같아 라고 해서 그 아이는 배제하고 그 자기가 자기의 생각에 맞게 아이들을 이제 골라가지고 데려온 거죠. 그런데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다윗에게 하나님은 주목하시죠. 그 얘기는 역사의 주인은 사람이 아니라 누구예요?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은 사람에게 좌지우지되지 아니하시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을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그 통치를 통해서 알게 되는 거죠. 아, 하나님은 사람에게 좌지우지되지 않으셔. 두 번째 사건은 뭡니까? 다윗과 사울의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사울은 어떤 식으로 이제 활동을 하냐면, 내가 내 힘으로 어떻게든 자기가 지금 갖고 그 세운 그 왕국, 자기를 처음 왕으로 세워주시긴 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어떻습니까? 내 힘으로 어떻게든 이 왕국을 유지해 보려고 뭐 권모술수를 써요. 그 세상 왕의 정치적 술수를 다 제대로 사용해요. 그 사울이 하는 통치가 나쁜 게 아니에요. 적절한 화친. 하나님이 우리 이제 그 헬렘 전쟁에 대해서 이제 배우겠지만, 헬렘이라는 전쟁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다 죽이고 다 없애야 돼요. 뭐까지 죽이는 거예요? 가축까지 다 죽여야 되는데 그 아깝잖아요. 그죠? 전쟁했는데 뭐 집기류나 뭐 이거 뭐 이런 것도 다 불태우고 소도 다 죽이고 말도 다 죽이고 양도 다 죽이고 양떼도 다 죽이고 뭐 이렇게 키우던 것도 동물 다 죽여서 없애버리래요. 여러분 마음속에 무슨 생각이 있을 수 있겠어요? 야, 저거 재산인데 저거 아깝게 왜 저렇게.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그 이민족들을 다 죽이기보다는 그 협약을 맺어서 이제 우리 우방으로 만들든지 아니면 식민 통치에서 종이나 노예로 부려먹을 수 있죠.
얼마든지 그러니까 자기 방법대로는 다 맞는 얘기예요. 합리적인 얘기를 해요. 또 어떻습니까? 여러분, 통치자가 민감해야 되는 부분이 여론이죠. 그러니까 이 일반 사람들의 얘기를 갖다 잘 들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백성들의 여론에 민감한 거예요. 백성들이 여론적으로 막 어떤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 사람은 마음에 통치자들은 불안하니까 그러면 이렇게 해줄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기쁘게 하기 위한 어떤 행동을 제스처를 취하게 되죠. 통치자들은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굉장히 상식적인 왕이에요. 하는 행동들이 아 그래 그건 저렇게 할 수 있지. 그러니까 일반적인 정치적인 그 테크닉을 갖다 잘 사용하는데 다윗은 반대로 어떻게 행동하냐? 굉장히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 불편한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생각하면 그 일들을 진행하기 위해서 상식적인 방법을 포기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일례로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을 얼마든지 그러니까 자기의 경쟁자인 사울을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될 수 있는 환경이 굉장히 계속 있었죠. 또는 어떻습니까? 그가 이제 유다의 왕이 된 이후에 나머지 그 왕국들 통일할 때 얼마든지 힘으로 제압해서 자기 그러니까 유다라는 나라가 워낙에 강력한 지파이기 때문에 나머지 족속들을 힘으로 굴복시킬 수 있었는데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면서 계속 기다렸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시간, 그 40년에 이르는 시간을 갖다가 그냥 유다의 왕으로 머물면서 계속 하나님의 뜻을 기다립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상식적이지 않은 통치를 하는 거죠. 그런데 그들의 그 삶이 어떻게 다른가 봤더니 결국에 사울은 주권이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내 힘으로 나에게 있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자기의 주권을 양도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결과가 있었냐 봤더니 똑같은 결과인데 사울은 그렇게 지키려고 했던 나라도 또 그가 그렇게 지키려고 했던 아들도 모두 잃게 되는 역사가 있었다면 다윗은 그가 그렇게 노력하지 않았어도 나라와 그의 이제 대대의 자손들이 다 왕이 되는 역사, 하나님께 받았던 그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볼 때 어떤 걸 확신할 수 있냐? 이스라엘 역사는, 하나님의 백성의 역사는 주관자가 누구다? 하나님이다. 정치적인 방법이나 테크닉으로 역사를 이끌어 나갈 수 없다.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백해야 되는 것. 자, 주어를 바꿔야 산다는 게 이 역사서, 특별히 사무엘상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주어를 바꿔야죠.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왕이 통치할지라도 테크닉으로 하는 게 아니라 뭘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법으로.
자, 또 다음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얘기인데, 자, 누가 진정한 왕인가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본 본문에서 자, 마지막 사사인 누가 나와요? 사무엘에게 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에게 왕을 주십시오라고 얘기해요. 근데 이 사무엘이 이것을 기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들이 저를 버려서 왕을 달라고 합니다라고 하니까 하나님의 응답은 뭐예요? 너를 버린 게 아니라 누굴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리는 거예요. 나를 버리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자, 우리가 지금 사사기를 거쳐왔는데 사사기에서 가장 포인트가 뭐라고 했어요? 왕이 없어서 자기가 좋은 대로 행했다라고 돼 있죠. 그러면 이 사사기에서 발견했던 게 뭡니까? 눈먼 백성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진짜 왕이 누구신데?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고 보지 못해서 왕이 없기 때문에 스스로 좋은 대로 행했다면 이제는 아예 뭐예요? 그 왕을 내려놓고 어떻게 합니까? 다른 왕을 세우려고 하는 마음, 등극을 다른 왕을 세우려고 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면 진짜 그 왕이 있으면 좋은가에 대해서 보면은, 자, 진짜 왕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모세와 여호수아 시대에는 하나님 왕이시기 때문에 그 시대가 어땠어요? 굉장히 평탄하고 잘 다스려졌어요. 하나님의 통치에 의해서 잘 다스려졌어요. 근데 그 이후에 하나님이 왕으로 계시지 안 보일 때는 어떻습니까? 왕이 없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 사사시대에 우리끼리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굉장히 고통받는 거죠. 왕이 없는 시대이기 때문에 고통받는 거. 그러면 그 사무엘은 어떻습니까? 다시 하나님의 왕이시다를 절반 정도로 성공했어요. 그 사무엘의 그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7장에서 사무엘이 다시 믿음을 회복시키고 하나님을 다시 왕좌에 등극시켜 드릴 때 백성들이 그것을 따랐을 때 이스라엘이 다시 한번 회복되고 놀랍게 평안한 역사가 일어나는데 이제부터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8장에서 오늘 본문에서 왕 달라고 하니까 왕을 주시긴 주시는데 그 왕들이 굉장히 부족한 왕이에요. 심지어 어떤 누구도 다윗도 조차도. 그래서 진짜 왕은 사람이 아니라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는 걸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왕이 누구인가? 왕은 누구인가? 왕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건데, 자, 세상 왕은 어떤 자들이냐면 신 같은 능력으로 백성들을 통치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왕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부하로 하나님 또 형제들의 이 백성들의 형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세상 왕은 어떤 거예요? 백성들과 분리된 존재로서 자기가 백성들 앞에 군림하죠. 내가 너희를 다스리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신 이스라엘 왕 어떤 존재예요? 하나님의 진짜 왕이신 하나님 밑에서 세상을 통치하는 것. 마치 뭐와 같아요?
이 구조 언제 보신 적 있죠? 창세기 1장 또 2장에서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원하시는 게 뭐예요? 너 진짜 왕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왕 같은 존재로서 살아가는 것. 그럼 진짜 왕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은 세상 왕과는 뭔가 차별점이 있다. 그래서 세상 왕은 어떻습니까? 재력과 군사력에 기대서 세상을 자기 백성들을 통치한다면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을 의지해서 이스라엘 통치해야 된다. 또 세상의 왕이 백성 위에 있는 자라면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의 법으로 그들을 이끄는 자라는 거예요. 다른 개념이죠. 그래서 세상 왕은 어떻습니까? 왕은 곧 하나님 같은 존재라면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만이 진짜 왕이시라는 고백을 드린 거죠. 그러니까 이게 되게 달라요. 그러니까 왕이 하나님처럼, 그래서 신왕이라고 해서 인간을 갖다가 신처럼 섬기는 이게 보통 이 고대 근동의 왕의 역사라면 이스라엘 왕은 어떻습니까? 사람은 그냥 하나님의 통치를 따르고 그 진짜 왕이신 하나님 명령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 두 번째입니다. 이스라엘 왕이 진정한 왕이시다라는 고백을 할 때 사울과 다윗의 그 차이를 보니까 어떻습니까? 사울의 삶은 불순종으로 점철된 인생이었죠. 스스로 옳은 길 같아서 이렇게 따라가도 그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그거는 불순종이라는 거죠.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이 그것이 그에게 그 저주의 선언할지라도 너희 나라가 역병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될 것이다. 너희 아들이 죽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 저주의 선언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게 어디서 많이 봤죠? 저희가 모세오경 다룰 때 순종의 세대와 그렇지 못한 세대를 비교하면서 한번 살펴본 적 있죠. 자, 순종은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저주의 말씀도 순종해내는 거예요. 근데 다윗이 그 일을 해내죠. 마찬가지로 사울과 다윗의 실패와 성공의 차이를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 선지자의 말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보니까 사울은 사무엘의 말을 무시하고 그의 말을 어겨버려요. 그래서 나를 기다려라 라는 얘기를 할 때 그가 기다리지 못하고 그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먼저 제사 지냈다가 하나님이 그를 완전히 버려버리는 역사가 일어났는데, 똑같이 하나님의 선지자인 나단이 그를 찾아왔을 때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회개하죠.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는가. 그래서 두 왕의 성공과 실패를 갖다 보여주면서 역사서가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그러니까 특별히 사무엘상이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의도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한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할 것인가. 그러니까 굉장히 현실적이고 굉장히 이 통치가 괜찮은 사람 하나가 자기가 생각하기에 아주 괜찮은 통치를 이뤄가는 것과 하나님의 뜻과 법을 따라서 무식하게 통치하는 것, 둘 중에 어떤 게 더 합리적인 선택인가 봤을 때 우리는 보통 어떻습니까? 그냥 사울의 삶이 훨씬 합리적이실 거예요. 읽어보시면 이렇게 해야지 맞지. 이게 더 현실적인 거지. 이렇게 남겨놔야지라고 생각하는데 다윗은 하나님의 뜻과 의도대로 그대로 행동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둘 중에 하나님의 그 역사의 평가가 아니라 누구의 평가예요? 하나님의 평가는 둘에게 어떠한가를 보여주는 게 역사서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 이제 오늘 마무리할 건데 역사의 평가가 중요해요. 역사의 평가. 우리 역사가 두렵지 않습니까? 뭐 그런 얘기 할 때 그 역사의 평가가 사람들이 보는 눈이죠. 아, 이 사람은 훌륭한 왕이었어. 이 사람은 합리적인 왕이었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무엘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제공하신 하나님의 눈은 뭐냐면 사람의 평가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의 평가가 중요한 거예요? 결국 역사의 심판이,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평가가 어떠한가. 그가 아무리 합리적인 그 정치 행위를 했고 그가 아무리 썩 훌륭한 일들을 해냈어도 하나님 보시기에 그는 어떤 존재인가가 중요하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런 생각을 하죠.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수많은 이제 결정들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우리도 이제 역사라는 그 흐름 안에 살고 있는데 그때마다 우리는 무슨 생각이냐면 합리적 선택을 할 것 같고, 아, 또 이게 좀 괜찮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하면서 나아갈 때 역사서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오늘 하루 사실 때 사람들의 눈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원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고 저렇게 하면 내가 좀 인기도 있을 것 같고 칭찬도 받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행동할 때, 아니야, 그게 아니라 사람이 어떻게 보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나를 어떻게 평가하실까를 바라볼 수 있는 게 사무엘상을 제대로 보는 가장 큰 눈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 이렇습니다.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할 것인가? 내가 하나님께 좋게 할 것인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사람의 눈이 아니라 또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이 사람의 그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평가, 하나님이시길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다시 한번 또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주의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보실까? 하나님의 평가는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까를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과 함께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